자, 그 다음 smart casting인데요. Smart cast는 구체적으로 명시되지 않은 자료형을 자동으로 변환시켜 주게 하는 타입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떠한 변수의 타입을 Kotlin에서는요, num형으로 선언을 하면 이것은 어떠한 숫자이든 저장할 수 있는 만능 데이터 변수가 되는 것이죠. 특히 숫자를 위한 변수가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테스트라는 것이 있고요. 테스트가 num 형태로 되어 있고요. Num 형태로 되어 있는데 12.2, 즉 소수점을 허용하는 float형으로 초기화된 것이죠. 프린트를 해보면 12.2가 찍힐 겁니다. 그런데 아래 보시면 12, 즉 int형으로 다시 assign을 했죠. 이때 이제 테스트가 int형으로 cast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120L 해서 long integer 타입으로 캐스팅할 수 있고요. 이렇게 12.0F를 해서 원래 있던 120에다가 12.0을 더하는 거죠. 그럼 이제 float 형태로 캐스팅 되어서 printing 하게 됩니다. 자, 우리 이렇게 타입과 관련된 실험을 하나만 해보고 넘어갑시다. 자, 요 예제인데요. 자, 보시면 현재 N1, N2, N3가 모두 int 타입으로 되어 있고 1과 12로 N1과 N2가 초기화가 되어 있으며 N3가 지금 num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int로 일단 바꿔볼게요. 그래서 null 값으로 초기화되어 있어요. 자, 이것을 실행해 보면 이제 N1, N2, N3가 만들어지고 1, 12가 들어갔을 겁니다. 요거를 우리가 나눠 볼게요. N1 나누기 N2 해서 N3로 지정을 한번 해보면 자, 실행은 됐죠. 왜냐하면 지금 요 나눗셈은 정수를 위한 나눗셈으로 이제 N1과 N2를 나눈 것이고요. N1, N2가 모두 정수이기 때문에 서로 어울리는 거죠. 그래서 둘 다 정수이고 이 나누기는 정수를 위한 나눗셈이고 현재 N3도 역시 정수이기 때문에 셋 다 모두 어울리는 그런 operator가 적용이 된 것이고요. 그래서 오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컴파일 오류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 값의 오류가 있죠. 값의 오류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0으로 나왔죠. 다시 말해서 소수점을 모두 띄어버린, 자, 그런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고치는 방법은 우리가 캐스팅하는 겁니다. 캐스팅하는 방법은 자, to 이런 식으로 자, to float, to float으로 n1도 float으로 가고 n2도 float으로 변형을 했어요. n3도 변형을 해야겠죠. 근데 이것은 지금 우리가 어떠한 값을 float이라는 함수에 넣어서 나오는 건데, 자, 여기다가 우리가 to float 하게 되면 이상하죠. 왜냐하면 이건 함수인데 여기에 지정된 값이 1로 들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 실행 한번 해볼까요? 안 되죠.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때 우리가 이 num3를 n3를 number 형태로 바꾸면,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를 우리가 한번 실행을 시키고 요걸 실행시키면 아, 계산이 잘 됐죠? 그래서 n1과 n2가 float으로 바뀌고 나누기를 잘 해서 n3로 들어갔습니다. N3가 지금 만능 넘버죠. 만능 데이터 타입이기 때문에 어떤 것들도 이렇게 잘 수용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현재 0.08333336이죠. 이거를 더블로 바꿔볼까요? 자, 이렇게 더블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좀 더 이렇게 정확하게 precision을 좀 더 추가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float 타입을 한번 더 실험해 보면 역시 지금 M1, N2, M3가 모두 float 타입으로 선언되어 있는데 여기 1, 12로 제가 놨어요. 1.0 또 2.0을 해도 자꾸 빨간 줄이 생기죠. 생기는 이유는 어떻게 없앨 수 있는가 하면 F를 닮으로써 없앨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float과 double이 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float은 double과 구별해 주기 위해서 반드시 숫자 뒤에 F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F가 나왔고요. 지금 M3도 float이죠. 그래서 이것은 아마 문제없이 실행이 잘 될 겁니다. 잘 되죠? 이거를 더블로 한번 해볼까요? 더블로 한번 우리가 고쳐서 보면 이 부분은 다 없어져야겠죠? 자, 더블은 어떻죠? 더블은 뒤에 D라고 쓰지 않아도 얘가 오류가 나지 않죠? 자, 이것을 일단 다시 계산해 보면 자, 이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다시 이렇게 해서요. 자, 이 계산이 맞죠? 왜냐하면 여기서 우리가 더블을 이 값으로 계산했기 때문에 이거 이 값이 나와야 제대로 된 값이 나올 겁니다. 나온 걸 겁니다. 자, 이제 number로 이제 선언이 된 것들을 한번 실험해 볼까요? K1도 number로 되어 있고 K2, K3도 모두 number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과 12로 K1과 K2를 초기화시켰고요. K3는 null로서 지금 아무것도 넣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이것을 한번 우리가 계산해 보면 자, 문제가 생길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선 이걸 실행시켜야겠죠. 실행시켜서 보면은 문제가 생길 겁니다. 어느 것도 지금 현재 K1, K2, K3가 number로만 되어 있지 형태가 정의되어 있지 않아요. 무엇을 해야 할지를 모를 겁니다. 다시 말해서 K1과 K2의 타입이 정해지지 않은 거죠. 그럼 어떤 operator를 갖다 써야 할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에러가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것을 뭐 to double이나 to float으로 바꿔준 다음에 나누기라면 이럴 수 있어요. 바꿔준 다음에 K3는 문제가 없죠. K3는 지금 현재 이게 K3인데 자, 받는 수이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실행시켜 보면 자, 우리가 더블로 계산한 K1과 K2 나누기가 잘 실행됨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어떤 operator를 어떠한 변수에 적용하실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라고요? 그 타입끼리 어울리는 것끼리 우리가 계산할 수 있고요. 또 operator도 자, double용 operator가 있을 수 있겠고 또 float용 operator가 있을 수 있겠고요. 사실 float이나 double은 같죠. 대신 float과 integer operator가 서로 다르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그래서 어울리게끔 우리가 어떤 operator의 여러 개의 변수에 적용시킬 때에는 그 operator와 그리고 변수들이 서로 타입이 어울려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특히 어떠한 자료형을 검사하는 것은 is 키워드를 사용해서 검사할 수도 있습니다. 아래 코드를 보시면 자, 여기 num이라는 것이 256으로 assign 되어 있고요. 사실 묵시적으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um은 현재 integer 타입일 겁니다. 그래서 is, num is int, 대문자 int여야겠죠. 왜냐하면 이것이 타입이기 때문에 num이 int 타입이야. 그러면 프린트 해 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자, 이것은 int가 아니야 라고 프린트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is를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변수의 자료형을 검사할 수도 있어요.
또 하나가 any라는 타입이 있습니다. Any는 앞에서 우리가 이야기한 num과는 달리 모든 자료형에, 그러니까 어떠한 int나 string이나 어떠한 클래스도 자, 이것에 이러한 any라고 선언된 타입의 변수가 이제 reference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any는 자료형이 정해지지 않은 경우이고요. 모든 클래스의 뿌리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int나 string은 모두 any형의 자식 클래스이고요. 다시 말해서 이것이 뿌리라는 것이고, 자, int나 string이나 myClass가 이것들을 상속한 기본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any는 언제든 필요한 자료형으로 자동 변환할 수 있습니다. 예를 하나 보실까요? 자, 보시면 현재 A가 any로 되어 있고 1로서 초기화되어 있죠. 그래서 any이기 때문에 지금 이것은 뭐 int가 될 수도 있겠고 long으로 변할 수도 있겠고 심지어 string의 다른 타입으로 다른 뭐 클래스로도 우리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1이 되었기 때문에 int로 초기화되었고요. 다시 20L, 다시 말해서 이것은 뭐죠? long integer 타입이죠. 그래서 자, A가 다시 long integer로 20을 지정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프린트해 보면 아마 기본형으로 long이 출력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우리가 long으로 강제로 캐스팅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또한 이것을 우리가 어떠한 함수에 적용시킬 수 있는데요. 함수의 인자로서 어떠한 형태의 어떠한 타입의 데이터 타입도 받아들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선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x는 any 타입이죠. 이것이 string일 수도 있겠고 또 number일 수도 있겠고 뭐 어떤 것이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타입의 x가 들어오던 안에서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check arg 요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을 보면 string이 들어갈 수도 있겠고 또 이렇게 숫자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string이 들어가면 string을 프린트하고 또 이렇게 숫자가 들어가면 이 숫자를 프린트하는, 그래서 서로 비록 타입은 다르지만 하나의 함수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것이죠.